네.
이게 제일 가까워요.
제일 가까워요.
제일 가까워? 아, 진짜 나 왜 이래?
아, 왜 이래가 아니라 원래 이랬어요. 우리가 봤던 모습이 괜찮아요. 예.
저 방향으로 던져야 되겠다. 저 방향으로. 저 방향으로.
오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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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현재 20점?
20점, 20점.
아, 한국 시리즈 MVP.
아, MVP예요.
와, 이거를.
근데 아무리 선수분들이어도 한쪽 눈 가리면은 이게, 예.
이게 안 맞아요.
그렇지.
초점이 안 맞아요.
형, 그 작전 좋다. 저기 10점 맞지 10점.
어디?
저쪽 방향.
따내야 된다. 이거 찬승호 따내야 돼, 이거.
어림없는
미안해.
한국 시리즈에 힘을 다 썼네.
네.
한국 시리즈에 힘을 다 썼어.
공이 안 맞을 것 같아.
저봐, 저봐. 나만 부러뜨리는 게 아니야, 저게.
아니, 이미 부러져 있는 거야.
근데 형이 부러져서 이렇게 된 거 아니야?
아이, 그걸 왜 부러뜨리고 그러세요, 그거를.
괜찮아, 우리는 의지 있어.
자, 양의지 선수. 가자. 의지야, 너밖에 없다.
끄네, 끄네.
그래야 희관이 형 믿지 마.
아, 왜 안타를 치냐고.
그러니까
아니, 다들 왜 안타를 치냐고, 안타를! 맞추라고! 안타는 시합 때 치고!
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치는 게 이게 박혀 있어가지고.
본능적으로 가는 거야.
내가 나가야 되나?
뭐야?
너 그 줄을 좀 어떻게 해봐.
어떻게
줄을 다 가리는 것 같아, 너 지금.
궁예 같아, 궁예. 누가 웃었는가?
아니, 그 줄을 위로 올리셔야죠.
위로 올리라고?
진짜 중국 개그맨 같다, 저러고 있으니까 진짜.
은퇴를 조금이라도 늦게 하길 바래요.
아, 예능 쪽에 오면.
예능 쪽에 오면은 이 생태하게.
예능 생태 크게 한번 뒤틀리겠는데.
안 보여요.
야,
맞췄다, 맞췄어, 맞췄어, 맞췄어.
10점, 10점.
드론, 드론! 골프, 우와!